대나무는 약 한 마흔여섯 가지가 있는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대나무는 솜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솜대는 그 다른 품종하고 틀려서 어, 가시 두꺼울 뿐더러 어, 액이 많이 나오고 이 맛 자체가 그 단맛이 많이 나옵니다. 이게 솜대가. 그래서 솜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대를 이제 세척을 한 다음에 예, 가마에다가, 가마에다가 대를 이제 넣습니다. 넣어 가지고 진흙바위다 연결을 해서 이제 불을 지펴야 되기 때문에 진흙바위다 앉힌 다음에 이제 간접열을 이제 가해 가지고 액을 빼야 하기 때문에 이제 불을 이제 지펴야 됩니다. 이제. 이제 불이 타고 있는 과정입니다. 예, 지금 그, 이 독에서 간접열을 가하기 때문에 액이 현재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죽력 원액입니다, 지금. 예. 이 원액은 독성이 많아서 그것은 절대 안 됩니다. 예, 원액을 채취를 해 가지고, 예, 이 항아리에다가, 재래식 항아리에다가 약 한 오 내지 육 개월 정도 자연 발효를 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 차 정제실로 가야 맞죠. 예.
숙성실.
원액 발효실에서 오 내지 육 개월 발효가 된 죽력 원액을 여기서 일 차 정제를 합니다. 일 차 정제 목적은 이 원액 자체 내에 가서 독성이 많이 들어있어요. 주로 메틸알코올이나 페놀이나 타르나 이런 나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먼저 일 차 가공을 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좋은 것만 받아서 다시 이것을 빼내야 돼요. 나쁜 것은 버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작업 과정입니다.
예, 이 공정은 일 차 정제된 죽력을 여기다가 다시 항아리다가 발효를 시킵니다. 이 발효 기간은 삼 내지 사 개월 정도. 단 여기다가 어떤 그 식물성 물질을 첨가해서 저는 발효를 시킵니다. 그 원인은 독성이 없고 맛이 뛰어나고 또 약효가 뚜렷하기 위해서 그것을 개발을 해서 지금 제가 이 정제 작업을, 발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 고온 숙성기라는 하는 시스템인데, 아까 저, 에, 삼 개월, 사 개월 항아리다가 다시 재발효시킨 것을 이 고온 숙성기다가 약 한 일정한 온도를 유지를 해서 십오 일 내지 이십 일 정도 여기서 숙성을 시킵니다. 그 원인은 이 안에 들어있는, 이 죽력수 안에 들어있는 수분도 제거함과 동시에 혹시 남아있는 나쁜 성분, 예를 들어서 메탄올이나 또 타르, 또 페놀이 또 그, 그 남아있을지 모르니까 이거를 다시 완성을 하기 위해서 숙성기에다가 여기다 숙성을 시킵니다. 보름 내지 한 이십 일 정도. 그래가지고 여기서 점검이 끝난 다음에 다시 이제 기계에다 넣어서 이상이 없다고 할 때 이제 사 단계 작업으로 이제 창고로 이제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네, 이거는 에, 저온 숙성실인데 완전히 정제가 싹 백 퍼센트 다 되는 것을 일정한 온도를 유지시키면서 장기 보관을 시킨다. 이 냉장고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절대 변화가 없을 정도로, 만약에 온도 차이가 나오면 여기서 또 독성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 적정 온도를 유지해서 여기다 보관을 장기간 시켜도 아무 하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출고를 시켜서 먹을 수도 있고 사용 가능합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어, 바이오 팬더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자입니다. 아, 제가, 아, 제 나름대로 성의껏, 에, 약 한 육, 칠 년간 여러 가지 실험과 연구와 또 직접 제 손으로 이렇게 죽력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 죽력은 잘 아시다시피 대나무와 사람과 대나무에 가서 좋은 성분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먹음으로써 건강이 좋아진다는 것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더군다나 이 죽력은 만드는 과정도 문제지만 첫째 독성이 없어야 되고 또 성분이 뚜렷해야 되고 해서 저는 그동안 여러 가지 이 그런 실험도 해왔고 어, 직접 이렇게 제 손으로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 좋은 식품을 가지고 앞으로 어, 우리가 웰빙 시대를 맞이해서 어, 건강에도 기여하고 또 지역 발전도 되고 이 우리 담양 대나무골 하나의 이미지도 또 쇄신이 되고 해서 아주 좋은 기회로 삼고자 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이 노력해서 좋은 제품을 만듦과 동시에 또 우리 국민들의 건강에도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예.